사랑하고 존경하는 대전 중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에서 태어나고 자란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중구청장 후보 김제선입니다. 저는 28년째 석교동에서 살고 있습니다. 중구 원도심은 제 삶의 오래된 터전입니다. 이른 아침 집을 나서면서 만나는 이웃이나 별을 보며 집으로 가는 골목길은 여전히 정겹습니다. 하지만 번성했던 중구의 모습을 정겨움과 추억만으로 돌아보기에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제가 중구청장 재선거에 후보로 나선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4월 10일 선거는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소속 중구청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가 되면서 이번에 중구청장 재선거도 함께 치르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중구청장이 낙마하면서 대전시장은 권한대행을 맡은 부구청장을 사흘 만에 교체했고 후임자는 구정에 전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60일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약속을 팽개치고 사퇴한 뒤 무소속으로 나섰습니다. 결국 중구에서는 2, 3개월 만에 구청장 권한대행이 3명째 바뀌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구 시민에 대한 우롱과 무시입니다. 이번 재선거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8억 4천만 원입니다. 이게 다 중구민의 혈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저를 영입인재로 발탁해 대전 중구청장 후보로 내세운 것은 원도심의 상징인 대전 중구 재선거의 중요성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자치정부를 만들어 보라는 민주당의 큰 뜻이 담겨 있다고 받아들입니다. 저는 자양초, 충남중 보문고등학교를 다니는 동안 원도심의 변화와 부침을 지켜봤습니다. 이후 학생운동을 하는 도중 감옥에 갔고 그곳에서 다짐한 굳은 마음은 시민운동과 민주화운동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대전참여연대, 사단법인 풀뿌리 사람들, 그리고 희망제약소 소장으로 일하면서 시민과 함께 시민을 이롭게 하는 행정과 정책을 연구하고 발굴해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임명으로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원장을 맡아 보편적 평생교육을 만들려고 애썼습니다. 정부의 무능에 살림살이가 어렵지만 지방자치 또한 위기입니다. 지역화폐를 없애고 소상공인 예산을 대폭 삭감해 대전 지역경제와 골목상권이 어렵습니다. 주민을 외면한 막무가내식 지방자치 운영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모두 시민의 피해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전 중구 주민과 함께 특별히 다르게 일하는 자치정부를 만들려고 합니다. 모두 실현 가능한 일입니다. 첫째, 공무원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며 보람을 느끼는 자치정부를 만들겠습니다. 공무원들이 일한 만큼 공정한 평가를 받고 주민들과 함께하는 자치행정의 새로운 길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대전시가 일방적으로 폐지한 지역화폐를 부활시키겠습니다. 대전 중구형 지역화폐를 발행하고 고도화시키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 모두가 행복해지는 중구를 만들겠습니다. 이웃이 이웃을 살피고 시민이 시민을 돌보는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온실가스도 줄이고 생활비도 절감하며 일자리도 만드는 기후위기 대응 정책을 선도하겠습니다. 넷째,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중구형 안전도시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침수 취약지역을 해소하고 재난 위험 지역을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 다섯째, 누구나 가르치고 배우는 시대를 열겠습니다. 여성, 노인 중심의 평생교육뿐만 아니라 청소년, 직장인 등 누구나 필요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평생학습 모델을 구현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중구 주민 여러분, 지방자치가 위기이듯 대전 중구도 위기입니다. 제가 자라온 중구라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중구라서 더 절실한 마음으로 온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4월 10일에는 즐거운 마음으로 투표장에 나오시고, 저는 4월 11일 아침부터 중구의 기분 좋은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소중한 한 표 한 표로 힘을 보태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